أعوذ بالله من الشيطان الرجيم.
나는 저주받은 사탄, 마귀로부터 알라와 함께 피난처를 찾습니다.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가장 자비로우시고 가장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
모든 찬미는 만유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것이라.
الرحمن الرحيم.
가장 자비로우신 분이시며 가장 자애로우신 분.
مالك يوم الدين.
심판의 날의 집권자.
إياك نعبد وإياك نستعين.
저희는 당신만을 경배하며 당신께만 도움을 요청합니다.
اهدنا الصراط المستقيم.
저희를 올곧은 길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صراط الذين أنعمت عليهم غير المغضوب عليهم ولا الضالين.
그 길은 당신께서 은총을 베푸신 자들의 길로서 당신의 노여움을 산 자들의 길도 아니면 방황하는 자들의 길도 아닙니다.